꾸미들 안녕. 공부가 쉬워지는 마법 꾸준로그 지니쌤이야. 오늘은 요즘 영어 문제집 고민이 되게 많을 것 같아서 쌤이 영역별로 영어 문제집 추천해주는 영상을 준비했어. 영어 문제집 고민이 있다. 그럼 쌤이 그 고민 싹 해결을 해드리겠습니다. 내가 그동안 8년 넘게 N천명을 가르치면서 정말 많은 문제집들을 풀어봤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오늘 영역별로 문제집을 추천을 해줄 텐데 이 문제집만 잘 활용을 해도 우리 꿈이 정말 성적 많이 올릴 수 있을 거야. 쌤이 여기에서 끝이 아니라 등급별로 추천하는 문제집까지 마지막에 같이 정리를 해줄 테니까 영어 문제집 고민이 있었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그러면 바로 시작할게. Go go! 꾸준로그. 자, 먼저 단어장. 사실 요즘 나오는 단어장들은 다 퀄리티가 너무 좋기 때문에 그냥 집에 있는 단어책 아무거나 다 괜찮아. 쌤 그래도 추천해주세요 라고 한다면 나는 워드마스터를 추천하고 싶어. 왜냐면 워드마스터가 필요 없는 단어들 말고 수능에 딱 진짜 많이 나오는 어휘들 있잖아. 필수 어휘들 위주로 정리를 해놨고 이게 50일 완성 구성인데 사실 데이 2씩 외우면 25일 안에 끝낼 수 있잖아. 그래서 워드마스터가 되게 빠르게 단어 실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완전 강추하고 싶고, 내가 지금 완전 노베이스야. 아니면 나 단어장 구매하고 싶지가 않아. 그런 꾸미들은 쌤이 또 영포자 단어장을 만들어놨어. 무료로 PDF 파일 받을 수 있는 링크 고정 댓글에다가 적어줄 테니까 필요한 꾸미들은 다운받아서 오늘 당장 열심히 외우기 시작하는 거야. 10일 안에 꼭 외워야 되는 단어들만 쌤이 추리고 추려서 1200개 정도를 외울 수 있는 단어장이거든. 참고로 쌤이 단어 외우는 법도 영상 만들어놨거든. 그래서 유튜브에 꾸준로그 단어 암기법 검색하면 나오는 영상 참고해서 열심히 외우면은 단어 우리도 빠르게 많이 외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영어 독학을 하는 학생들을 위한 책도 쌤이 소개를 해주자면 수능 영어 시크릿 북이라는 책이 있어. 이 책은 챕터 3로 나눠져 있는데 챕터 1에서는 공부법을 얘기를 하고 챕터 2에서는 1등급 독해법을, 챕터 3에서는 유형별 풀이법들을 다 알려주는 책이야. 여기에 쌤이 10개년 기출문제들 분석해서 유형별로 어떻게 푸는지 완전 자세하게 적어놨고, 그리고 혼자 공부할 때 좀 편하게 공부하라고 이 문장이 무슨 말인지 쉽게 1등급이 사고방식이라는 걸로 쉽게 쌤이 풀어 써놨어. 그래서 혼자 공부할 때 되게 도움이 많이 되는 책입니다. 그래서 영어에 대해서 내가 진짜 아무것도 모른다. 그러면 수능 영어 시크릿 북이 진짜 도움이 많이 될 거야. 그리고 이 책을 또 되게 특별한 점이 유형별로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이거는 시크릿 코드라는 걸로 쌤이 정리를 다 해놨고, 그리고 이 족보들을 모아놓은 거를 체화 코드라는 걸로 정리를 해놨어. 그래서 이 체화 코드를 정말 수시로 읽으면 우리가 빠르게 이 감을 올릴 수가 있어. 그리고 이 책에는 200문장이 넘게 들어가 있고 쌤이 주어 동사, 괄호 처리하는 것까지 다 표시를 해놨단 말이야. 그래서 구문 독해 연습하는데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리스닝 문제집 추천을 해줄게. 자, 내가 진짜 듣기 노베이스다. 그런 꾸미들은 일단은 수능 특강 영어 듣기를 구매해서 공부하는 게 좋아. 수능 특강 영어 듣기는 유형별로 나눠져 있어서 유형별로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배우는데 굉장히 좋습니다. 아니면 내가 유독 못하는 유형이 정해져 있다. 그런 꾸미들도 수능 특강 영어 듣기로 내가 못하는 유형만 열심히 파면 또 도움이 되게 많이 되거든. 그래서 강추하고 싶고, 그리고 사실 기출은 과거의 문제들이잖아. 그래서 옛날 기출들 풀면은 막 약간 듣기 유형도 달라지는 것도 있고, 그리고 좀 트렌드도 안 맞는 게 많단 말이야. 하지만 수능 특강은 이제 트렌드 반영이 너무 잘 되어 있는 퀄리티 좋은 문제들이기 때문에 이 문제집으로 공부해주면 감을 살리는데 되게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데이 하나씩 풀어주면 듣기 실력을 되게 빠르게 올릴 수가 있는데, 이때 쌤이 팁을 주자면 영어 듣기 공부하는 시간을 얘들아 진짜 수능 듣기 하는 시간에 맞춰서 공부를 해주세요. 그래서 한 1시 5분쯤에 미리 알람을 맞춰놓는 거야. 알람이 울리면 듣기 공부할 준비 다 세팅해놓고, 그리고 이제 1시 10분부터 진짜 수능 보듯이 듣기 연습해주면 너무 좋겠지. 그리고 또 쌤이 팁을 주면 이게 이제 1.1배속 요런 식으로 우리가 배속 기능을 조절할 수가 있어. 이거는 수능을 한 번이라도 본 꾸미들은 많이 공감을 할 텐데, 우리가 실제로 수능을 보게 되면 의외로 되게 평소에는 안 그러는데 영어 발음이 엄청 빠르게 지나간다 라는 생각이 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얘들아, 우리가 애초에 대비할 때부터, 공부할 때부터 1.1배속으로 빠르게 들어주는 연습을 하는 거야. 그러면 실제 수능장에서 설령 빠르게 들리더라도 우리가 당황하지 않겠지. 이미 연습했던 거니까. 그리고 시험장 ASMR을 같이 들으면서 공부하는 것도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수능 볼 때 영어 듣기가 되게 잘 안 들리는, 그러니까 볼륨 자체가 낮은 <laughs> 그런 경우가 있어. 근데 얘들아, 그때 뭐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없잖아. 그래서 그런 상황도 우리가 대비를 해줘야 된단 말이지. 어떻게 대비하겠어? 소리를 애초에 우리가 작게 듣고 문제를 푸는 연습을 하면 되는 거겠지. 자, 이런 식으로까지 하면은 우리가 수능에서 듣기 다 맞을 수 있겠다. 그리고 이제 유형별 기출문제집을 추천을 해주자면 자이스토리를 추천하고 싶어. 나도 옛날에 자이스토리로 공부를 했었거든. 특히 이런 문제집은 사실 해설지가 너무 중요하잖아. 근데 쌤이 해설지 하나하나 다 비교를 해봤는데 자이스토리 해설지가 되게 디테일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구문 분석도 되게 잘 돼 있고 단어 정리, 그리고 헷갈릴 수 있는 포인트들까지 정리가 되게 잘 돼 있어서 자이스토리로 공부하는 거 추천.
그리고 이제 대부분의 학생들이 힘들어하는 게 빈칸, 순서, 문장 삽입이잖아. 빈순삽. 얘네들을 한 번에 훈련할 수 있는 문제집이 있습니다. 매삼 0이라고 하는 문제집인데 왜 매삼비 되게 유명한 문제집 있잖아. 이제 그거랑 같은 계열이라고 생각하면 돼. 이게 되게 좋았던 게 30일 구성이거든. 그래서 한 달 동안 내가 취약한 유형을 빠르게 보완하는데 되게 좋은 문제집이라서 강추합니다. 그리고 내가 기출문제를 풀 때 사실 그냥 감으로 때려 맞추는 게 아니라 이게 정답이 이걸 수밖에 없는 확실한 근거를 지문에서 잡아야 된단 말이야. 근데 그 훈련을 이 매삼0이라는 문제집이 되게 잘 해주더라고. 그래서 감이 아닌 확실한 근거를 잡아서 문제를 풀었는지 확인할 수 있는 취약점 진단하기라는 파트가 있어. 그래서 중상위권 학생들인데 빈순삽이 너무 힘들다. 그렇다면 이 문제집으로 꾸준히 훈련해주는 거 추천합니다. 자, 그러면 쌤이 등급별로 문제집 추천 빠르게 해줄게. 자, 일단은 우리 노베이스 꾸미들, 등급으로 따지면 9등급에서 5등급 라인의 꾸미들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이 꾸미들은 일단 단어, 영포자 단어장, 쌤이 만든 단어장 있지. 그 단어장으로 먼저 가장 기본이 되는 단어들 먼저 외워주세요. 그리고 듣기 공부. 이 듣기 공부는 사실 우리 꾸미들은 문제집을 굳이 지금 안 사도 돼. 내가 추천하는 거는 유튜브에 또 쌤이 꾸준로그 귀뚫기라고 그냥 틀어놓기만 해도 귀가 뚫리는 영상을 만들어놨어. 이 영상을 먼저 보면서 아, 듣기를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이거를 좀 배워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수능 영어 시크릿 북으로 영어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독해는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유형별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 바퀴 돌리는 것만으로도 되게 많은 도움이 될 거야. 자, 그리고 이제 3등급에서 4등급 꾸미들. 자, 일단 단어는 워드마스터 2000 얘들아 3번은 돌려주자. 3번은 돌려야 그 단어장 내 걸로 어느 정도 만들 수 있어 얘들아. 한 번으로 절대 안 돼. 그리고 수능 영어 시크릿북 챕터 2에서 챕터 3를 보면서 이제 독해법이랑 유형별로 어떻게 확실한 근거를 잡아서 푸는지 공부를 해. 그리고 자이스토리 기출문제집으로 우리가 공부한 그 방법이 진짜로 풀리는지, 그러니까 체화하는 용으로 이 기출문제집을 활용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2등급에서 1등급 꾸미들은 새로운 단어장 굳이 사지 않아도 됩니다. 그냥 집에 굴러다니는 단어장 한 바퀴만 더 돌려준다 생각하고 꼼꼼하게 한번 단어들 내가 모르는 게 있는지 체크를 해주세요. 이때 너무 지엽적인 단어 얘들아 굳이 외울 필요 없어. 우리 꾸미들은 내가 유독 못하는 유형이 정해져 있을 거야. 그 유형들을 집중 공략해주는 공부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수능 영어 시크릿북으로 내가 못하는 유형만 딱 골라가지고 찍먹을 해. 어떻게 푸는지 공부를 해. 그리고 나서 자이스토리 기출문제집으로 내가 힘들어하는 유형만 집중 공략을 해주는 거야. 그리고 이때 보통 학생들이 빈칸, 순서, 문장 삽입을 힘들어하잖아. 그래서 그 유형을 내가 좀 본격적으로 제대로 준비를 하고 싶다. 그러면 쌤이 아까 얘기해줬던 매삼영 문제집을 추천합니다.
자, 그래서 쌤이 이렇게 영어 문제집 영역별 그리고 등급별 추천까지 해줬는데 얘들아 어때? 공부할 마음이 샘솟아? 그리고 우리 문제집 공부할 때 되게 똑똑하게 활용하는 게 중요하단 말이야. 그래서 쌤이 오늘 영상에서도 어떻게 공부하면 되는지 꿀팁을 녹여주기는 했지만 조금 더 자세하게, 그리고 쌤이 얘기해준 거를 글로 확인하고 싶은 꾸미들 있지. 그런 꾸미들을 위해서 쌤이 글로 다 정리를 해놨어. 그리고 구매 링크 찾는 거 귀찮을 것 같아서 구매 링크까지도 쌤이 다 정리를 해놨거든. 그래서 필요한 꾸미들은 고정 댓글 확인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얘들아, 다음 영상은 수학 문제집 추천으로 가지고 와볼게. 우리 꾸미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줘서 너무 고맙고 우리는 열심히 공부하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 안녕!